오늘은 제가 라인 댄스에 대해서 수업을 할 건데요. 그래서 오늘 라인 댄스 배워볼 스텝은 vine step과 over vine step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볼게요. 자, vine step은 먼저 발 스텝이 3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먼저 오른발 옆, 그 다음에 왼발을 뒤로 하는데요. 그 뒤가 아니라 back cross 뒤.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을 옆에다 놓으실 때 왼발이 같이 swivel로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터치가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걸 똑같이 왼쪽도 옆, 뒤, 다시 옆, 찍고. 그래서 vine step은 발 스텝 3개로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 구음으로. 자, 먼저 사이드로 했을 때는 무릎이 펴 있는 상태, 그래서 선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요. 자, 백 크로스로 할 때는 무릎이 굽어지겠죠. 그래서 앉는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죠. 그리고 다시 무릎을 펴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면서 왼발이 swivel이 되고 왼발 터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음으로는 서고, 앉고, 서고, 터치, 서고, 앉고, 서고, 터치, 서고, 앉고, 서고, 터치. 자, 이게 바로 vine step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over vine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자, vine step은 발과 방향이 일치해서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죠. Over vine은 vine step하고 틀립니다. 발하고 방향이 불일치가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자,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오른발이 움직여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 왼발이 앞으로 오버됐다 그래서 왼발이 앞으로 먼저 가는 것이 over vine이에요. 자, 그래서 over vine은 아까 vine step하고 틀리게 구음이 틀립니다. 왼발이 앞 크로스, 그 다음에 오른발이 옆, 다시 왼발이 뒤. 예, 요런 식으로 가는 게 over vine이에요. 자, 반대로 왼쪽을 또 가게 되면 반대발인 오른발이 오버가 됐다 그래서 크로스 앞, 옆, 뒤. 네, 이게 바로 over vine 됩니다. 자, over vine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앞, 옆, 뒤. 그 다음에 보통 저희가 하는 동작이 ronde가 들어가요. 근데 ronde는 좀 어려우니까 제가 생략을 하고, 자, 이번에는 왼쪽으로 오른발 움직일게요. 앞, 옆, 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왼발을 오른쪽으로 가기 위해서 크로스가 되니까 어때요? 무릎이 굽어져야겠죠? 안고, 서고, 다시 안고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왼쪽으로 오른발이 가기 때문에 다시 크로스가 되니까 안고, 서고, 안고 이렇게 됩니다. 자, 한번 자, 구령에 맞춰서 해볼게요. 시작. 암, 옆, 뒤. 예, 잘하셨어요. 자, 똑같이 오른발로 왼쪽. 암, 옆, 뒤. 네. 이렇게 해서 over vine step 설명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은 vine step과 over vine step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